신이 인간에게 하나의 입과 두 개의 귀를 준 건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라는 뜻이 담겨 있는 거라고 하죠. 전과 십육 범의 여성 피의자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고 새 삶을 열어준 대구지검 경주지청 김혜경 검사를 송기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.
경기도 오산의 한 여성 출소자 생활관. 꼼꼼히 봉투를 접고 있는 마흔여섯 살 지모 씨는 반복되는 무임승차와 동종범죄로 사기전과 십육 범의 꼬리표를 달고 있습니다. 가정폭력과 이혼, 교통사고로 정신이 피폐해진 지 씨는 지난 삼월 말 형기 종료로 교도소를 출소한 지 이틀 만에 또다시 무임승차를 해 구속이 됩니다. 하지만 반복되는 범죄 행각에 뭔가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한 한 여검사를 만나면서 그녀의 인생은 새로운 터닝포인트를 만나게 됩니다.
무슨 수단 방법을 가려서라도 이제는 이제 다른 아줌마들 같이 이제 그 감사합니다 검사님. 앞으로 밖에 나가서 열심히 자립하고 자립하고 열심히 살 때 검사님 찾아뵙겠습니다.
기구한 지여인의 인생에 희망의 꿈을 불어준 대구지검 경주지청 김혜경 검사를 만나봤습니다.
불안증이라든지 이상 증세가 좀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대로 또다시 이번에 그냥 구속 상태에서 기소를 하게 되면 이 피의자는 뭐 실형을 나올 게 뻔한 상태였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는 이 사람을 더 뭐 처벌한다고 해서 이 사람이 나아질 것도 아니고 앞으로 자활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줄 수 있는 게 없을까 그래서 고민을 하다 징역 일 년에 처한다라는 형을
안정된 곳에서 치료만 제대로 받는다면 같은 범죄를 저지르지 않을 것 같다는 판단 아래 김 검사는 소식이 끊긴 지씨의 남동생을 찾아 만남을 주선하고 보호를 요청하게 됩니다.
수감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
여성 출소자들하고만 한 십일 년째 같이 이렇게 근무를 하고 있는데 제가 근무하는 중엔 처음이었고요. 참 이게 어떤 변화일까? 그냥 아픈 사람들을 아픈 사람인 거 알면서 처벌하는 거가 능사가 아니다라는 걸 그런 거를.
정말 뭐 큰 일을 했다고는 생각하지 않고요. 작은 이렇게 생각의 어떤 전환을 했던 것인데.
그 누구도 보려 하지 않았던 지여인의 아픈 상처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고 구속이라는 칼 대신 법의 관용을 알려준 김혜경 검사. 김혜경 검사에게 아름다움이란 수식어가 조금은 부족하지 않나 싶습니다. 에스비에스 송견입니다.